반갑습니다. 수학의 정석 실력편 차현우입니다. 자, 행렬 벡터 복소평면의 네 번째 시간이고 앞에 세 번째 단원까지는 워밍업이에요. 워밍업. 그러니까 어, 방정식, 부등식이 고교 과정에 다뤄지지 않은 좀 전반적인 내용들을 공부를 한 거, 이 사 단원부터가 진짜야. 사 단원, 오 단원, 육 단원, 칠 단원이 행렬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팔 단원부터 뭐 벡터, 그 다음에 뭐 변환, 복소평면 이렇게 들어가는데 교재 이름이 행렬 벡터 복소평면이잖아. 그래서 이제 지금 행렬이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박수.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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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어, 쌤 이제 지인 중에서, 쌤 친구 중에서 대학에서 학생들을 강의하는 어, 친구가 있어. 근데 이런 이야기 하더라고. 예전에 교육과정에는 행렬이 교육과정에 있었거든. 알고 있나요? 근데 지금은 고등학생들이 행렬을 안 배워. 대학 가면 이공계생들이 행렬을 배우지 않고 졸업하는 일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행렬 없으면 할 수 있는 게 너무너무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야. 행렬 없으면 벡터도 없어요. 행렬 없으면 변환도 없고요. 행렬이 없으면 어, 뭐 컴퓨터 사이언스를 가지고 이렇게 뭐 프로그램을 알고리즘을 이용해 가지고 연산하는 과정도 굉장히 할 수 있는 게 제한적이야. 그래서 행렬은 사실은 가장 아름다운 학문 체계임과 동시에 어, 가장 기본적인 내용이라서 어, 쌤 같은 경우는 대학교 일 학년 과정에서 행렬을 굉장히 자세하게 어, 교양 과목으로 서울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배웠던 기억이 나고, 요즘 같은 경우는 특히 이제 이십일 세기 정보화 시대에 에이아이가, 그지, 인공지능이 어, 뭐 어느 모든 산업 분야에 사용이 되잖아요. 단순히 뭐 수학과학에만 사용이 되는 게 아니라, 근데 그 핵심적인 내용에도 이 행렬이 들어가 있습니다. 수학적으로 연산을 할 때 컴퓨터는요, 아주 간단한 방정식도 못 푼다. 컴퓨터는 뭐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는 뭐 케이 이런 이 차 방정식 풀 때, 뭐 물론 이제 근해 공식 집어넣어 풀면 되겠지만, 컴퓨터는 우리 같은 경우에 뭐 인수분해해서 막 예쁘게 막 하지만, 컴퓨터는 보통 단순 연산을 반복해서 하면서 복잡한 연산을 해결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봤을 때는 너무 간단한 게 컴퓨터 연산이 되게 힘들고요. 우리가 봤을 때는 되게 복잡해 보이는데 컴퓨터는 굉장히 빠르게 해낼 수 있습니다. 근데 그 굉장히 빠르게 해낼 때 어떤 알고리즘을 통해서 반복적으로 해결을 하는데 그때 행렬이 사용이 되고, 뭐 대표적으로 컴퓨터 같은 경우는 어, 미지수가 백 개인 연립 백 차 방정식, 사람은 풀 수가 없잖아. 어, 소거법을 구십구 개를 해가지고 뭐 구해야 되는데 컴퓨터는 뭐 가우스 소거법이라고 하는 아주 간단한 어, 이론을 통해 가지고 매우 빠르게 연산을 쫙 해서 다 구할 수도 있습니다. 뭐 이제 이야기 이렇게 하면 너무 이제 깊게 들어가니까 어쨌든 행렬을 시작했을 때 행렬, 어, 행렬을 시작하는데 사 단원은 굉장히 라이트해요. 어, 정석 교재의 모든 단원 중에 사 단원처럼 볼륨이 작은 단원은 없을 겁니다. 어, 사 단원은 굉장히 라이트하고 행렬이 무엇이다. 끝. 어, 행렬은 무엇이다. 끝이고요. 잠깐 책을 잠깐 볼까? 책을. 행렬은 일단 영어로 매트릭스라고 부르는데 어, 뭐 이런 말이 있어요. 행렬을 언제부터 사용했느냐. 뭐 케일리랑 해밀턴이 제일 처음에 행렬을 뭐 썼다. 그런데 행렬의 그 메, 매트릭스라고 하는 그 표현을 쓰는 사람은 또 뭐 누구냐, 뭐 행렬식이 먼저냐, 행렬이 먼저냐, 뭐 이런 이제 수학사적인 내용들이 있는데, 일단 행렬은 어 그냥 우리가 일상적으로도 행렬이라는 의미를 안 썼을 뿐이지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들을 묶어놓은 거야. 어, 수를 묶어놓은 겁니다. 수를 묶었는데, 자, 정석 교재 볼게요. 그냥 수나 수를 나타내는 문자, 그러니까 숫자나 뭐 영어 알파벳 같은 거, 뭐 어떤 문자를 괄호 안에 직사각형꼴로 배열한 것을 행렬이라고 한다. 이거는 이미 뭐 초등학교 때부터 그냥 수를 막 쓰는 것들은 다 행렬입니다. 뭐 그래서 이런 거야. 내가 어, 이 잠깐만 괄호 안이라고 나와 있잖아. 음, 고등학교 교육과정 안에는 예전에 소괄호를 썼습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중괄호를 써도 상관이 없고요. 대학 과정에 상당히 많은 교재는 대부분 대괄호가 들어가 있고 여기에 숫자들을 막 쓰는 거야. 그리고 괄호가 아니라 짝대기를 쓰는 그런 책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 괄호 안은 그냥 가볍게 보시고 심지어는 그냥 이 짝대기나 괄호를 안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뭐 초등학교 한 일, 이 학년 때 음, 내가 아, 이번 생일인데 어, 사탕하고 초콜릿을 선물로 받고 싶어. 근데 사탕, 아, 자, 사탕 너무 심했다. 자, 너무 우리 유치하게 가지 말자. 설날인데 세뱃돈을 받고 싶어. 세뱃돈을 받고 싶은데 내가 외갓집에도 가고, 그러니까 우리 그러니까 아버지의 가족들이 있는 지역도 가고 어머니의 가족들이 있는 지역도 가서, 선생님 같은 경우 아빠가 팔남매고 엄마가 칠남매였거든. 그러니까 친가를 갈 때랑 외가를 갈 때랑 항상 이렇게 어, 몇 명한테 세뱃돈을 받지 이렇게 막 주판을 튕겼던 게 기억이 나. 그래서 이제 세뱃돈을 받기 전에 막 대강 예상을 하잖아. 아, 어, 얼마를 받고 얼마를 받아서 이걸 모아가지고 게임기를 사고 막 이랬던 막 그런 막 꿈을 가졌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연습장에다가 어, <laughs> 내가 세뱃돈을 받을 거를 친가 쪽을 가면은 뭐 한 이십만 원을 받을 수 있고 외가를 가면은 어, 한 삼십만 원 받을 수 있을 것 같아. 뭐 이렇게 이제 그냥 내 메모지 써놨어요. 이거 자체가 하나의 행렬인 겁니다. 알겠습니까? 뭐 이런 것뿐만 아니라 요즘 뭐 인터넷 같은 데 쇼핑 같은 거 많이 하잖아. 그러면 쇼핑 같은 거 하다 보면은 표가 있습니다. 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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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가 있어요. 표. 이 표 자체들도 대부분 다 행렬이에요. 뭐 어떤 표를 생각해 볼까요? 내가 음, 어, 어떤 옷가게 사장님인데 어, 되게 이십일 세기 스타일로 옷을 팔아요. 상의와 상의 티셔츠하고 하위, 아, 하의 바지를 팔고 있어요. 팬츠를 팔고 있는데, 그랬을 때 어, 색깔이 빨간색이면, 색깔이 노란색이면 그 옷의 디자인하고 종류하고 상관없이 가격을 똑같이 받아. 그래서 색깔이 빨간색 상의는 항상 뭐 삼만 원을 받고, 빨간색 하의는 항상 이만 원을 받고, 노란색 상의는 색깔이 조금 더 예쁘니까 사만 원을 받고, 노란색 하의는 색깔이 좀 예쁘니까 뭐 삼만 원을 받고, 이렇게 해서 이제 어, 가격표 같은 거를 딱 붙여놨어. 그럼 이것도 하나의 행렬인 겁니다. 이 중에서 이렇게 생긴 숫자만을 떼가지고 우리가 지금 다루는 거야. 이건 이제 그냥 일상적인 느낌인 거고, 수학적인 내용으로 돌아갈게요. 행렬을 왜 배우느냐? 자, 수를 이렇게 나타내는 게 행렬이야. 수를 왜 배우느냐? 행렬을 왜 배우느냐? 이게 사실은 차원하고 관계가 있습니다. 변수의 개수하고 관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벡터하고도 관계가 있습니다. 변환하고도 관계가 있습니다. 뭐 행렬의 정확한 정의는요, 어, 선형변환? 선형변환이라는 개념이 사실은 어, 행렬하고 똑같은 개념인데 이 정석교에 있습니다. 뒤에 팔 단원인가요? 뒤에 가면 이제 일 차 변환 배우는데 일 차 변환 자체가 바로 행렬입니다. 행렬. 어, 그래서 이제 그건 그 뒤에 가서 배우고, 어, 행렬은 수를 나열한 건데 보통 줄을 맞춰가지고 써요. 네, 네, 하겠습니다. 괄호 안에 이, 삼, 육, 영, 영, 마이너스 이 이런 총 여섯 개 수를 썼습니다. 그랬을 때 다음과 같이 부릅니다. 요거를 일 행, 이렇게 생긴 거를 이 행, 그러니까 말 그대로 행열이야, 행렬. 요렇게 있는 거를 일 열, 이 열, 삼 열 이렇게 부르는 거야. 그래서 이 덩어리를 보통 대문자 알파벳으로 표현하죠. 이 덩어리 전체를 A라고 하는 행렬, 행렬 A라고 부릅니다. 이해되겠습니까? 마치 집합하고 똑같은 개념이야. 수를 묶어놓은 거 행렬 말고도 집합을 배우잖아요. 근데 이제 행렬은 정확하게 위치가 있습니다. 이 숫자들의 위치. 집합은 위치가 없죠. 그냥 숫자를 그냥 주머니에 넣어갖고 이렇게 모아놓는 게 집합인 거고, 행렬 이렇게 위치를 딱 어, 줄과 열을 맞춰가지고 이렇게 해놓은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행렬 안에 들어가면 하나하나의 숫자들이 있어요. 숫자. 숫자를 갖다 보통 뭐 원소라고 부르기도 하고, 원소, 뭐 성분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어, 이렇게 부릅니다. 이런 것들은 부르는 이름이 있어요. 보통 첫 번째 행의 첫 번째를 갖다가 A의 일, 일 이렇게 부릅니다. 일 행 일 열의 성분. 그러면 에이 일일은 이입니다. A의 일 행 이 열은 삼입니다. 뭐 이런 거. A의 이 행 삼 열은 마이너스 이입니다. 이렇게 부릅니다. 그럼 이제 이 행의 숫자가 엄청 많은, 엄청 많은 게 있어요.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 이런 거 써본 적 있어요?
컴퓨터 중에 엑셀이라는 프로그램 써본 적 있습니까? 엑셀, 엑셀. 어, 좀 더 요거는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만든 그 어떤 제품 이름이고 좀 일반적인 이름으로 스프레드시트라고 부르나요? 예, 그래서 이제 이런 프로그램을 써보면은 숫자들을 엄청나게 많이 줄과 행을, 근데 이런 게 이제 성인이 돼서 여러분들이 사회로 나오면은 어, 정말 많이 사용합니다. 모든 회사에서 엑셀 없으면 회사가 안 돌아갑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성적을 관리하는 뭐 학교 선생님들, 뭐 대학교 교수님들, 학생들 이름별로 엑셀 프로그램을 통해 관리를 하는데 이게 전부 다 행렬의 기본적인 아이디어를 이용해서 쓰는 거야. 여기다가는 뭐 사람 이름, 성적, 중간고사, 기말고사 이렇게. 그래서 이제 행렬을 이렇게 표현하는 거고요. 뭐 좀 이제 가벼운 이야기 좀 하겠습니다. 음, 내가 행렬이 엄청 많은 게 있어요. 엄청 많은 게. 그러면 막 나중에 이런 거 있습니다. A의 행이 사십 번째 항이야. 그리고 열은 스무 번째 열이야. 이런 성분. 그러면 이걸 다 A의 사천이십으로 학생들이 오해할 수가 있잖아. 그래서 보통 이렇게 숫자가 큰 경우는 이렇게 콤마 같은 걸 써서 이야기를 하는데, 어, 아까 말했던 컴퓨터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보통 알파벳하고 숫자를 갖다 섞어가지고 막 써놨습니다. 이런 것도 이제 뭐 있고요. 좋습니다. 뭐 이런 건 이제 가볍게 볼게요. 예, 그래서 행렬은 이렇게 부르고, 이 행렬은 지금 이 행 삼 열로 이루어진 행렬, 행렬이라서 이 행렬을 사이즈를, 행렬의 크기를 부를 때 보통 우리가 이 by, 그러니까 투 by 쓰리 행렬이라고 부릅니다. 이 행 삼 열로 이루어진 행렬입니다. 가로로 두 줄, 세로로 세 줄인 행렬입니다. 이걸 일반적으로 이제 뭐 m 곱하기 n 행렬, m by n 행렬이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행렬의 사이즈. 그래서 정리하겠습니다. 수를 뭐 왠진 모르겠지만 이렇게 주, 어, 행과 열을 맞춰가지고 어, 나, 넣어놓은 걸 우리가 행렬이라고 부르고, 그럼 지금부터 이제 행렬을 왜 쓰는지 이야기를 잠깐만 할게요. 아까 뭐 변환이라는 이야기를 했었는데 그 변환에 대한 이야기까지 하면 또 너무 깊게 들어가니까 그냥 지금 상식적인 수준에서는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어요. 우리가 고등학교 때 함수를 많이 배우잖아. 함수. 원래 행렬을 정의할 때 행렬을 함수의 관점에서 정의합니다. 근데 이제 그건 대학 과정 개념이니까 그렇게 설명하진 않고, 어, 보통 우리가 함수 정의할 때 우리가 에프엑스, 지난 시간에 설명했던 것처럼 예, y는 에프엑스 이런 함수들은 되게 간단한 함수야. 뭐냐면 이렇게 생긴 x값이 달라짐에 따라서 이걸 뭐 독립변수라고 부르고요. 이걸 종속변수라고 부르는데 이 x값이 달라짐에 따라서 y값이 달라지는 것의 관계를 좌표상에 표현해 놓으면 이걸 행렬입니다. 아니, 왜 행렬이래? 이렇게 생긴 이제 보통 우리가 말하는 그냥 일반적인 함수야, 함수. 대학 과정을 가잖아. 변수가 x 하나만 있는 게 전부가 아니야. 또 우리가 사회에 나왔어. 수많은 변수들에 의해서 우리가 어떤 의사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변수가 이변수, 뭐 삼변수 이런 다변수 함수들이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최종 계산 결과가 여러 가지 변수가 각각 변함에 따라 달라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내가 아주 간단하게 내일 소풍을 갈지 말지에 대한 의사결정을 내려. 그럼 그에 대한 수많은 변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내일 비가 오는지 안 오는지. 이것도 하나의 변수고요. 두 번째, 소풍에 참석하는 사람의 숫자가 몇 명인지. 뭐 세 번째, 천재지변이 일어나는지 안 일어나는지. 뭐 이런 여러 가지 변수가 최종 결과에 영향을 줍니다. 근데 그런 게 일반적이죠. 어, 우리가 어떤 의사결정 내릴 때 아주 간단하게 그냥 내가 지금 어, 수학의 정석 어, 이 책을 사가지고 공부를 하고 있어. 그럼 그 이유가 뭐냐? 어, 첫 번째 변수, 내가 갑자기 수학 자체를 좋아해서. 두 번째, 뭐 엄마가 시켜서. 이런 것들이 다 나의 의사 판단에 영향을 주는 겁니다. 뭐 경영학, 경제학 다 마찬가지야. 그래서 다변수에 해당하는 것들이 훨씬 더 일반적이고, 아까 방금 뭐 소풍 이야기 했으니까 어, 이런 이야기 들어봤어요? 내일 날씨를 예측을 해. 그럼 슈퍼컴퓨터를 통해서 예측하는 거 알고 있죠? 슈퍼컴퓨터를 통해 가지고 예측하는데 그 기상청에서 하잖아. 우리나라의 기상청에 전 세계 손에 꼽히는 뭐 슈퍼컴퓨터가 있어서 뭐 되게 뭐 어, 예측률이 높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그런 이야기를 보면 항상 또 이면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오류가 있다, 뭐 정확하지 않다, 뭐 이런 이야기 하잖아. 왜냐면 날씨에는요 정말 많은 변수가 있어요. 그래서 정말 많은 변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건 이제 슈퍼컴퓨터에서 연산을 계속 하지만 정말 조그만 변수에서 결과들이 막 달라지게 되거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처리하는 툴 중에 하나가 바로 행렬입니다. 그래서 방금 했던 이거 뭐 이 곱하기 삼 행렬이 이 곱하기 삼 행렬이 이런 관계가 있어요. 뭐 정의역이 이 차원이고 뭐 공역이 삼 차원이고, 아 반대인가요? 어쨌든 어, 정의역과 공역의 차원이 어, 이 차원에서 삼 차원으로 또는 삼 차원에서 이 차원으로 대응되는 관계를 연산할 때 이 행렬이 사용이 되는 겁니다. 아주 와닿지가 않을 거야. 그래서 그냥 지금은 그냥 오늘 첫 시간이니까 이 정도로만 하고, 그래서 어, 행렬은 일단 행렬 자체로서 지금부터 칠 단원까지 열심히 배울 것이고요. 또 하나가 뒤에 가서 일 차 변환이 나옵니다. 거기서 행렬이 계속 나옵니다. 왜? 행렬은 변환과 같은 개념이야. 그래서 일 차 변환 나오고요. 끝이, 끝이 아닙니다. 뒤에 가서 벡터가 나옵니다. 벡터도 행렬이에요. 어, 나중에 뭘 배우냐면은 어, 행, 그러니까 행이 한 줄인 어, 행렬을 배워. 열이 한 줄인 행렬을 배웁니다. 그 자체가 벡터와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뭐 선형대수학 같은 거 배우면은 선형대수학의 최종적인 이제 목표 중에 하나가 뭐 고유값과 고유 벡터를 구하는 과정인데, 이때 행렬의 개념을 없으면은 뭐 개념을 적용할 수도 없고, 그러니까 행렬, 변환, 벡터가 한 세트야. 그 한 세트를 묶어서 대학 과정에는 선형대수학을 배우게 됩니다. 그 선형대수학의 기본 중에 기초 중에 생기초를 배운다고 생각하면 돼. 예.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게. 그래서 그 정도로만 생각하시고, 자, 행렬이 뭔지는 알겠지? 좋아요. 그럼 연산을 좀 해보겠습니다. 네. 어, 아, 잠깐만. 용어 정리 하나만 할게요. 정사각 행렬이라는 게 있어요. 행하고 열이 똑같은. 실제로 예전 고등학교 교육과정에는 언제나 이 곱하기 이 행렬이 기본이었어요. A, B, C, D와 같이 이렇게 행도 두 개, 열도 두 개. 근데 행도 세 개, 열도 세 개 이런 행렬도 있습니다. 이런 걸 우리가 이제 정사각 행렬, 그래서 뭐 이 차 정사각 행렬, N차 정사각 행렬 이렇게 부릅니다. 이해되겠습니까? 어, 이렇게 해서 부르고, 그 다음에 아까 했던 것처럼 행렬의 성분을 A의 아이제이 형태라고 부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연산을 조금 해볼 거야. 근데 그 연산도 진짜 연산은 다음 오 단원에서 하고요. 지금은 그 연산 중에서 딱 하나만, 행렬이 과연 같다는 게 뭐냐? 보통 우리가, 보통 우리가 집합 A와 집합 B 같다는 건 뭐야? 집합 A랑 집합 B의 사이즈, 다시 말하면 그 안에 있는 원소의 개수도 똑같고요. 그 원소 하나하나도 다 똑같으면 집합 A랑 집합 B가 똑같다고 부르는 거잖아요. 뭐 실수에서 A는 B, 보통 우리가 등호는 되게 조심해서 써야 돼요. 이 등호는 되게 조심해서 써야 되는데 그 중에서 이 등호의 수학적 의미는 어, 단순히 숫자가 똑같다는 의미도 있지만 집합에서의 등호의 의미는 집합에 들어있는 원소의 개수랑 원소의 종류가 똑같다는 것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자, 행렬에서 A라고 한 행렬과 B라는 행렬이 똑같다는 말의 의미는 일단 두 행렬의 사이즈, 아까 M 곱하기 어, M이라고 불렀잖아요. 이 M 곱하기에서 이 엠엔, 행의 숫자와 열의 숫자가 똑같다는 뜻이고 그와 동시에 그 각각의 원소, 성분까지 똑같다는 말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훨씬 더 엄밀한 의미인 거지. 어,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어떤 행렬이 일, 이, 일, 삼이야. 어떤 행렬이 일, 이, 일, 삼이야. 그러면 집합으로 치면은 원소 개수 네 개이고 일 두 개, 이 하나, 삼 하나 있는 거 똑같지만 이거 두 개는 실제로 위치가 다르기 때문에 서로 같은 행렬이라고 말할 수가 없는 거지요. 이해되겠습니까? 뭐 굉장히 가볍습니다, 지금. 그냥 읽고 끝내겠습니다. 두 행렬이 모두 같은 꼴의 행렬이었을 때 행의 개수와 열의 개수가 똑같을 때 같은 꼴이라고 부르고요. 같은 꼴이면서 대응 성분이 똑같으면 우리는 같은 행렬이라고 부릅니다. 어, 이게 끝입니다. 그리고 어, 다음 시간에 뭐 영행렬, 단위행렬, 역행렬, 행렬 덧셈, 뺄셈, 뭐 곱셈 이런 걸 하면서 계속해서 하나씩 예, 공부해 나갈 텐데 오늘은 행렬 첫 시간이었기 때문에 좀 가볍게 해봤습니다. 가벼웠는데 또 넓은 개념이 나와서 마음 한켠에 조금 무거운 <laughs> 그런 부분이 있었지만 어, 지금부터 공부하는 내용들이 채워지면은 여러분이 어, 이 과목 전체를 이해하는데 큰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다음 시간에 오 단원에서 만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